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무료가 아닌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
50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나이스. 드디어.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이렇게, 아, 뭔가 느낌 이상한데? 뭐 어쨌거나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무료 트럭이 아닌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
무료가 아니,
어쨌거나 예, 시작합시다. 예, 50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영할까요?
환영합니다. 갑시다. 자, 오늘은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트레일러가 총 7개입니다. 맞죠? 예, 7개. 무게는 잠깐만, 무게는 125톤.
125톤.
IPC님 몸무게예요.
예?
그리고 차는
야, 이거 왜 이래? 아, 됐다, 됐다. 예, 그리고 차는 예, 차를 보시면은 다르죠? 예, 스카니아 S730인데 엔진을 튜닝해서 예?
10x10. 아, 엔진 먼저 오케이.
예, 엔진을 튜닝해서 지금 현재 1040마력입니다.
1200마력. 1040이야.
예, 1040마력이고 그 다음에 10x10이에요.
오케이. 그럼 S1040 아님?
<laughs> 진짜 말 그대로 10x10입니다.
<laughs>
앞에
아저씨, 그럼 S10 아닙니까?
근데 모델명은 S730인데 엔진만 바꾼 거예요. 예, 여기 보시면은 2축하고 2축, 2축, 그러니까 1, 2, 3축도, 아, 1, 2, 3축 원래 조향축인데, 예, 1, 2, 3축도 예, 구동축으로 포함됩니다.
하나. 조향축. 그래서 뭐 다 구동됩니다.
예, 그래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축 전부 다 구동이 돼요.
바퀴가.
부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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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 소리 쩔죠? 갑시다.
관종 PC.
나가.
싫어.
예, 참고로 제가 이거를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 34편에서 34편 했던 경로인데 반대로 가볼게요.
34편.
쩔죠?
아니요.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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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정답, 지렁이.
<laughs> 지렁이. 갑시다. 125톤.
이거 폰게임 중에서 지렁이로 <laughs> 그거 막아갖고 하는 거 있는데.
그니목을.
그 IPC 얼굴.
자, 간다 이제.
응.
오프로드.
잘 가. 어?
이거 속도 안 올라간대? <laughs>
근데 125톤을 왜 이래 가볍게 끄는 거 같지?
그러게요.
역시 1040마력.
가자, 1040마력. 어? 1040마력. 뭔가 발음 이상한데?
뭐, 나 방금 순간 디지몬 세계로 가자 하는 줄.
가자, 디지몬의 세계로. 짜란 짜란. 오,
관종.
나가.
PC.
가라.
자,
정답.
이런 게임을 하면은 이런 곳도 한번 가봐야죠. 안 그러면 섭섭하죠? 마치 관광하러 갔는데 한 장소를 꼭 가야 되지만 가이드는 갈 필요 없다고 말하는 거랑 같다고 볼 수 있겠죠?
아니요?
안 간다. 망했다.
그래서 자유여행으로 갑시다.
2단이야? 오케이. 오, 발보! <laughs>
아니, 그니까 왜 이상한 데로 가갖고.
재밌지 않습니까?
아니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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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잔 짜라잔 짠
짜자짜자짜짜.
아니, 왜 저래.
짠. 미안해요. <laughs> 잘 빠면 지금 뭐 하는 건지. 자, 엔진 소리가 아마 다를 겁니다. 당연하죠?
나 어제 중국어 배웠는데.
你是什么?我是韩国 人.
나 그래서 뭐 배웠는지 알아? 뭐 배웠는지 알아?
你是 follow吗?
<laughs> 아니, 그거 말고.
어, 안 간다. 망했다.
빠빠이 빠오빙 뻔뺑.
아, 가긴 가네. 그거 아니에요? 그 발음, 그니까 예, 발음 연습.
어, 발음 연습. 근데 못하겠어.
야, 처음부터 야, 트럭이 안 간다.
야, 처음부터 IPC가 멍청하다는 증거죠?
어,
엉?
역시 IPC님 무게처럼 안 나가죠?
1단도 힘들다. 아. 네, 여러분 보이세요? 블랙박스. 부산에서 사온 거예요. 이게 뭐지? 아이나비 Z500 맞나? 예, Z500 맞습니다.
근데 차에다 두면 도둑 맞는데요.
네, 그래서 <laughs> 매번 빼야 돼요. 차 주차할 때마다. 물론 차고 안에 넣으면 상관없지만.
근데 그걸 어찌 가져간대?
차문 깨고.
차문 깨고.
와, 심하다.
차고 있어, 아직?
예.
그럼 차고에다 차 넣으면 되잖아.
아니, 밖에.
차고도 딱
아, 잠깐 주차시켜 놓을 때?
다른 데 갈 때. 다른 데 갈 때.
아.
막 차고에다가
와, 근데 블랙박스를 왜 훔쳐가?
돈이 되니까.
돈이 없어.
팔면 얼마야?
아, 이게 3단부터 힘들구나.
어. 아저씨 블랙박스 팔면 얼마야?
2단, 이거 살 때 30만원 주고 샀는데?
$1?
그럼 10만원? 팔려나?
아니, 아니지. 한 20만원 되지.
그럼 20달러 정도?
4달러.
<laughs> 4달러.
오, 앞에 터널.
어? 저걸 생각 못했네.
갈 수 있잖아.
박안혜씨, 아 해봐.
아,
아, 오케이, 됐어. 오디오 점검.
판다님, iPC 일본 싫다면서 혼다 시빅 타죠?
아니, 저 일본 싫다고 한 적 없어요.
응?
예?
그래서 독도는 우리 땅이란 건가요?
뭔 소리야? 갑자기.
아이씨, 전에 생방할 때 독도는 우리 땅이라며.
아, 캐나다 땅입니다.
<laughs> 캐나다.
어?
어? 어?
<laughs> 저거.
<laughs> 노노노노노노. 독도는 대한민국 땅입니다.
방금 위험했어.
어, 왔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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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맨.
그분이 왔어, 그분이 왔어, 그분이 왔어, 그분이.
아니, 근데 기어를 미리 낮춰야지.
아니, 몰랐어. 나 기아가 저렇게 높은지 몰랐어. 어?
<laughs> 바퀴 헛돈다.
망했다.
그래도 다 조향돼서 올라가잖아. 어, 뒤에 걸림.
걸린다고?
바위에. 하나? 바위에 쿵 하나? 트레일러는 조향 안 되는 것 같은데.
응, 안 돼. 망했다.
걸리긴.
걸리나?
아니, 설마 걸리겠어.
어, 잠깐만, 하나 탔어, 위에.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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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간다.
저기 스프링 못 달아놓은 거야, 저 바퀴?
<laughs> 몰라. 야, 그냥 간다. 와.
와, 저 트레일러에 스프링 못 달아놨대. 그걸 밟고 올라가네.
오프로드? 야, 이거 잠금 장치를 풀면 어떻게 되지? 그걸 가나? 가네? 역시. <laughs> 역시 10x10. <laughs>
거기다 1040마력.
아, 대박이다. 근데 솔직히 이거는 730으로도 올 수 있을걸?
그렇게 51편은 730마력으로 이곳을 오는 영상이 되고.
아니다. 이게 지금 7개잖아. 잠깐만.
바퀴 어떤데?
바퀴, 바퀴.
괜찮아. 잠그면 돼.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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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역시 10x10. 어?
응?
야, 2단을 간다. 와. <laughs> 지금쯤 8x4로 왔으면 절대로 불가능한 곳이다.
이제 차동장은 풀어도 되겠다.
아, 절대까지는 아니지. 오케이, 풀자. 저거 뭐지? 저기 정확한 명칭이 뭐더라?
그렇게 자연스럽게 다시 기어 올려서 속도 떨어지죠, 이제?
밟어.
<laughs> 이분은 밟기만 하면 해결이 되는 분이야.
예, 저는 무조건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고기가 안 잘리세요? 힘으로 밀어붙이세요.
아이씨가 정육점 하면서 깨달은 노하우래요.
예.
IPC님은 정육점 하시면서 고기 썰
아니,
아니, 내가
때마다
저기, 아니, 말을 똑바로 해야죠.
정육점 안 했는데 정육점 알바했대요.
정육점을 하는 게 아니고 정육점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육점 알바를 했는데 고기를 썰면서 웃는데 막 헤헤헤헤 헤헤헤 하면서 막 자르는데요.
정육점.
네, 여러분들은 해피님의 정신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IPC님 그거잖아요. 응?
예?
iPC 정육점에서 고기 잘라주다 칼로 손님 위협한 적 있다 없다?
없다.
있다.
<laughs> 있을 것 같은데.
없어. 오, 잘 간다. <laughs>
평지잖아 여긴.
아니, 오르막길이야.
에, 그래도 아까 거기보단 낫잖아.
나
그렇게 속도 줄어드는데?
내리면 되지. 4단. 내려. 2단.
<laughs> 반나님이 IPC님 살인 충동 느낀대요.
싫어요.
iPC 나는 살인 충동을 느낀 적이 있다 없다?
아, 그거 뭐지? 레알마티님이 하신 거? 그 만마력짜리 트랙터?
아저씨 25,000짜리 있어요.
노잼. 여러분들, 이런 모드는요 현실적으로 해야 돼요. 실제로 이런 천마력이 있을 거예요. 대한민국엔 없지만 유럽에는 있을 거예요.
그런 트레일러도 있나?
뭐가요? 이거?
그 뒤에 있는
저런 거는 없지만 그래도 한 두 개, 세...
자, 여기서 가장 현실적인 걸로 말해볼게요. 10x10 1040마력에 저 트레일러 끼고 이딴 길로 오는 사람이 있을까요?
네, 있어요.
<laughs> 어디에 있는데?
<laughs> 여기.
<laughs> 아유,
역시
예?
관종 PC.
그러니까 호주에 그거 있어요. 로드 트레인 해가지고 트레일러 3개, 4개, 5개 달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이제
근데 그런 걸 달고 이런 길로 오진 않아요.
이런 길은 오진 않지. 그냥 농장길 그런 데만 가지. 근데 실제로 그런 차들은 600마력에서 한 650? 예. 게다가 6x4. 예. 밟어.
덜컹덜컹.
이거 자기 나랑 치킨 긴 여자는 떠나는 게 으끄하다.
싫어요.
오.
IPC님 영상에 싫어요와 구독 취소는 큰 도움이 됩니다.
덜컹덜컹. 여러분 iPC 유튜브 구독 2번 누르세요.
안 돼요. 3번 누르세요. 3번. 남자는 3번입니다.
나 구독 돼 있는데 나도 3번 누를게. <laughs> 구독 돼 있는 분들은 구독 3번 누르고 안 돼 있는 분들은 2번 누르세요.
아니에요. 응, 아니야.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를 10 by 10 by 10 바위? 약간 바위 이름 같은데? <laughs>
바위가 10개 있어요, 그러면은.
달려. 속도 올라간다.
얘 구동축 두 개를 없애볼게요.
마치
바퀴 올린대요, 그냥.
야, 밖에 올랐어요. 지금 구동축 두 개가 빠졌어요.
근데 구동축 3개도 많은 건데.
아, 솔직히 그건 그래.
그래도 잘 가는데?
야, 이거 내려겠다. 이거 울퉁불퉁해서.
덜컹덜컹.
최대한 승차감을 올리기 위해서는.
잘 간다.
야, 지금 속도가 몇이야 지금? 75, 70, 70, 70.
70.
아저씨 밟는 게 좋다며 더 밟아.
맞아요, 잘 가.
밟아! 할 수 있다! 아, 야, 미끄러진다. 야, <laughs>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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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구만요.
아, 대박.
<laughs> 트레일러 드리프트.
데미지, 아.
야, 여러분은 트레일러 드리프트를 보고 계십니다.
따라다라다단, 따라다라다단.
아, 잠깐만, 트레 지금 몇 개고 있지? 나 안 봐.
7개요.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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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
꿀렁거려.
iPC 뱃살.
덜컹?
참치
iPC 뱃살.
뱃살도 맛있지만 고등어 뱃살도 맛있다며요.
엉?
<laughs>
오씨.
이번엔 그냥 드리프트.
오, 너
어?
어, 어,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받겠다.
<laughs> 뭐야?
아야야.
왜 이따구로 운전해?
재밌게 하려고 일부러 핸들을 확 깎았는데.
역시 관종이죠?
아, 대박. 재밌다.
와, 관종, 관종.
멍청 피스.
뭐래?
여러분, 이래서 멍청 피스, 멍청 피스 하는 겁니다.
응?
아, 여기 크기 힘들겠다, 이거. 와. 응?
<laughs> 핸들 움직임. 잘 오네, 쟤들.
잘 따라와.
지렁이다, 진짜.
진짜 지렁이 꼬리 막 뱀꼬리처럼 잘 따라오네.
오, 야, 오, 오,
<laughs> 나이스.
차 미끄러져.
<laughs> 그거 핸들 어떻게 돌리는 거야?
여러분, IPC님한테 저주를 내리십시다.
아니.
아저씨 앞에 봐야 될 것 같아 왠지.
앞에 봐야 돼, 앞에 봐야 돼. 여기 힘들 것, 오야.
어?
와, 여기,
어?
뭐야?
여기.
뭐야. 아, 이거 물.
밟어! 엑셀을 실봐봐.
첨벙 첨벙.
오오오오.
무슨 물에 가는데 흙이 나와.
물 아래 흙 있잖아요.
흑인
유로트럭의 흔한 물리.
그래도 흙은 안 나오죠.
맞네. 물리 맞네. 저 물에 지났으니까 물리.
아,
아,
과학의 물리로 맞아보실래요?
당신은 분리로 맞아볼래요?
아, 진짜.
당신은 풀리로 맞아볼래요?
예?
원자 상태로 보내버릴 거예요.
아,
아, 왜 이렇게 재밌지?
당신의 전자를 뺏어가겠습니다.
응?
네?
네?
뭐를?
전자.
전자?
네.
어우, 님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뻔했어, 방금.
왜?
<laughs> 나 순간적으로 잘못 들었어.
<laughs> 뭘로
이거
진짜, 나도 잘못 들었어.
들었는데?
이걸로 들렸을 거야 아마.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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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laughs> 아니,
아, 진짜 큰일 뻔, 나 진짜, 큰일 뻔했어, 방금.
쉿, 쉿.
난 그런 생각이 1도 없었는데.
음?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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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이 마음대로
뭐,
오,
안 돼.
<laughs> 아니 왜 저래?
아니, 트럭이 마음대로 제어가 안 돼.
아, 여기서 iPC 실제 운전 습관 나오죠?
아니, 내가 분명히 왼쪽으로 확 꺾었는데 안 꺾어져. 계속 직진해. 아, 대박.
iPC 실제 운전 습관 나오죠?
응, 아니야.
맞아.
데미지 몇이지? 오케이, 앞에만 입으면 돼. 앞에는 언제든지 수리가 가능해.
이렇게.
첨벙, 첨벙.
전부, 오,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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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
덜컹. <laughs> 아, 아래 누가 돌 숨겨놨네.
<laughs> 돌.
내 단반 방아니씨.
잘생겨.
아버지 돌 굴러가요.
아버지, 불 굴러가요.
예?
응?
불.
우리요?
불?
어떻게 굴러가?
불이 어떻게 굴러가?
네, 불이 굴러가요. 몰라.
어떻게 굴러가?
아,
미래 세대에는 가능해.
네, 그래서 있는 말이 있죠? 예, fire in the hole.
파이어.
오오오오오.
구멍 안에 불!
야, 트럭 미끄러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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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지다. 오,
꼬불꼬불.
근데 왜 이리 잘 따라오지, 뒤에?
몰라.
그러니까 앞에
엔진의 힘으로 트레일러를 제어하네. 오,
오.
이제 또 그러겠지. 밟어 이러면서.
밟어, 밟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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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아니 맨날 밟으래.
그 밟아야지 뭐. 안 밟아?
아니 사장님 또
앞에 iPC UR face.
<laughs>
IBC 얼굴.
아, 속도 느려.
왜? 밟어.
그래서 속도 느려. 어, 내리막인가?
야, 도로 안 보여. 아, 됐다.
내리막이다.
Yes. 밟아.
엑셀을 쇠리 밟어.
어? 뭐야, 걸렸어.
응.
응? 뭐야, 왜 이리고?
응? 뒤에 트레일러가 돌 긁고 있는 거 아니야?
오, 씨.
<laughs> 뭐야?
<laughs>
어,
<laughs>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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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트레일러가 올라갔네?
아, 그래서 안 갔구나, 이게.
돌을 긁는 게 아니었어.
그래서 이거 못 가구나.
밟는 거였어. 가지긴 가지잖아.
오, 힘 좋네.
와, 야,
아, 역시 1040마력. 그냥 올라가는데?
야. 아저씨 앞에 봐야 돼.
오,
<laughs> 큰일 날 뻔했다. 밟아.
<laughs> 이거 만약에 1060 마력이면은 GTX 1060으로 약간 언급할 수 있었을 텐데.
밟아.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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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애니먹을? 아, 1080, 오,
그러면, 네?
어, 밟아.
1080.
여기 안에 돌 누가 또 숨겨놨을 수도 있어.
천봉, 꿀렁꿀렁, 오.
아, 근데 도로 설계한 사람은 누구야?
한국도로공사요.
잘 오고 있나? 오케이. 오오오오.
지렁이가 추를, 어?
함께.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2축, 3축, 4축, 5축 지금 다 굴러가죠? 굴러가죠? 잠금. 앞바퀴도 구릅니다. 쩔죠? 어, 못 간다.
굴렁쇠.
어, 야, 쟤 빠졌어. 쟤 빠졌어. 어.
괜찮아, 올라와. 근데 이 정도 속도로 가는데 모래바람이 저렇게 크게 휘날리나?
네.
무게 때문에 그런가?
네.
IPC가 못생겨서 그런 걸 수도. 아, 오른쪽으로 더 붙으세요.
떨어질까봐 무서워요.
운전 못하, 운전 못하죠.
떨어질까봐 너무 무서워요.
아이고.
도로가 안 보여.
그란 나이 세노라 데저트.
IPC 멍청이 데저트.
데저트 이글.
디저트로 하죠. 디저트.
오,
엄청.
iPC 목숨이 디저트.
와.
<laughs>
예, 남자를 먹는 우리 게이 박완희 씨를 여러분들 듣고 계십니다.
어? 뭐래, 뭐래. 사람을 먹는 게 아닌데, 애초에.
나왔다. 에이, 너무 쉽네. 어때요? 정말 쉽죠?
아니요?
또 남의 거 따라하죠?
그러면 대정령님도 남자니까 남자죠, 그러면. 남의 거. 그럼 여의 거예요?
아, 왜 저래?
아저씨 여진족이세요?
에?
여진족.
여진족이세요?
무슨 족?
여진족.
여진.
어디 가서 뭐하게?
<laughs>
발보!
아, 또 밟으면 돼.
오, 야, 제가 안 된다. 오오오.
떨어져라. 떨어져라.
덜컹덜컹 덜컹덜컹. 그 코너 드리프트! 만센 드리프트!
오, 떨어졌어, 떨어졌어.
오! 오!
<laughs>
떨어졌어.
<laughs> 트레일러.
떨어졌어.
아니, 제 트레일러 왜 평행이 됐는데?
어, 뭐야?
어?
야, 다 박살냈어. 아, 대박, 진짜. 아, 이 맛으로 유로트럭 합니다.
이 맛은 무슨 맛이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앞바퀴가 그 밖으로 나가도 이 차는 무적입니다.
근데요?
오, 야, 어이구, 아, 쏘리요.
갑자기?
트럭만 불쌍해진다.
아저씨 앞에 노란색 공 넘어져 있어.
여러분 봤죠? 누군가가 이미 이거 밟고 갔어요. 그랬다는 것은 저 앞에 경쟁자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거,
그리고 IPC 점을 밟을 거예요.
자,
IPC가 전에 뭐냐 30 몇 편? 뭐야, 어떻게 가?
오프로드
아저씨 30 몇 편이었어. 이거 했던 거.
34편.
IPC가 저 34편에 밟고 간 거예요.
귀찮아. 밟어.
덜컹덜컹. 앞에 다리.
호.
가자. 꿀렁꿀렁.
어, 다리가 아니네?
둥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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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봉.
물렁. 둠벙툼벙이라고?
예. 오오, <laughs> 진짜 지렁이다 진짜.
드리프트!
<laughs> 왜 저래?
오!
<laughs> 왜 저래? 아, 대박 진짜. 이거 재밌다 이거. 오,
이제 또 꿈틀꿈틀거린다.
어, <laughs> 꿈틀꿈틀.
심하다. <laughs> 어,
지렁이. 지렁이.
데미지 1%.
어, 야야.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86.
차라리 100까지 가봐요.
아, 이제 거의 다 왔다.
100까지.
아저씨도 아직도 지렁이 모드야. 어, 오른쪽 가드레일 바뀌었다. 지렁이 모드.
응, 안 박아, 응, 안 박아. 박았다.
박았네?
박았죠?
뭐야, 뭐야, 뭐야. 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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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낌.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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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야, <laughs> 방금 올라탔어.
올라타는데?
야, 저 스프링 진짜 못 알아놓은 거야. 저 스프링 탐난다.
IPC님이 공차로 가면 몇 킬로까지 가요?
이거요? 몰라요. <laughs>
170km예요. 자, 이제 트레일러 떼고 달립시다.
그래볼까?
트레일러 여기다 버리고 최고 속력 몇인지 봅시다.
람보르기니 맘먹는.
제로백하고.
자, 분리하고.
자, 제로백 테스트 시작합니다.
이거 보세요. 7단에서 출발 가능합니다. <laughs>
<laughs>
IPC auto로 해갖고 제로백 테스트 하자.
누가 여기서 오토랍니까?
IPC.
남자는 수동이죠?
근데 왜 글로 가?
유턴. 어!
남자는 수동이라면서 면허는 자동이죠?
어? 아니, 수동차가 없어, 이게.
사면 있어.
근데 비싸.
만약에 수동차 캐나다에서 팔면 살 거예요?
아니요?
뭐야?
아니,
조작하기 힘들어요.
여러분들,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 여기에 신경을 빼기 위해서 뒤로 놓고 안전하게 운전하는 건데, 그거를 굳이 포기할 이유가 있어요? 마치, 운전을 하는데, 네, 하나, 아, 있어봐.
그래서 출발.
일단 이거, 이렇게 해줘야지. 아직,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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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9?
붕붕.
Are you ready? 3, 2, 1.
2, 1, 0.
우한.
내가 이때를 노렸어.
자, 30km 순식간에.
<laughs> 씨, 미쳤다.
50km, 60, 70, 80, 90,
와, 왜 이렇게 빨라? 짜라잔, 짜라잔.
100.
자, 과연 최고 속력은?
갑자기 꼬불꼬불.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있는 라면.
됐다. 이제 12단이 최대야.
밟아.
130, 140, 150,
코너길 따위는 내 속도를 주체하지 못한다.
여러분들, 바퀴가, 총 5축입니다.
160, 헐.
175.
안 미끄러져.
170,
근데 안 미끄러져.
야, 이게 한 개야.
헐.
더 이상 안 올라가. 180!
올라갔네?
180, 190, 가라. 190,
내리막길이라서 올라가는 것 같긴 한데
맞아, 맞아, 맞아. 내려간다? 내려가지.
190 가자.
200 안 돼, 이거.
오르막길이다.
RPM의 최고가 171이야. 그러니까 엔진의 힘으로 갈 수 있는 게 171이고 그 외에는 자연의 힘에 맡겨야 돼.
자연의 힘.
이거 한 15단까지
자, 여러분들, 자, 여기서 핸들을 확 꺾어 볼까요? 근데 여기 지금 옆에 뭐 있네?
앞에 저기 직각 코너 있네. 거기서 확 꺾어.
지금이다!
덤블링, 와, 덤블링 장인인데?
여러분, 어때요? 정말 쉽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예, 저는 또 내일 알바가 돼서, 예, 저는 이만, 예, 가서 또 고기 썰어야 돼요. 그럼 저는 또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거 해볼게요. 아싸! 예. 자, 인사해주세요, 여러분들.
iPC 멍청.
아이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지. 한 분 더.
그리고 좋아요.
취소와 싫어요.
한 분 더. 한 분 더.
멀려.
터보님 빠진 것 같은데.
아, 마이크 끄셨어요.
마이크 껐어.
아, 나가. 자, 그럼 여기까지. 예, 바이바이.
아.
축만 합치면은 25축이에요. 앞에 트레일러까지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4, 15,
이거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개.
19, 20, 21, 22, 23, 24, 25.
근데 이걸 어떻게 나와, 이걸?